아, 나 이거
손 더 빼고, 더 빼고, 더 빼고, 더 빼고, 더 빼고. 예. 자, 고! 때려내자, 더 때려내자. 더, 더. 고! 제 상체 더 빨리 들린다. 고! 더 빼줘, 더 빼줘, 더 빼줘, 더 빼줘, 더, 더. 때리는 소리가. 고! 둘, 셋, 넷. 팔도 빼고. 고! 어퍼컷! 안 날린다, 어퍼컷 안 날린다. 더, 더. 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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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올려. 더. 고! 강하게. 그렇지. 괜찮았어. 더. 보폭이 너무 크다, 태수야. 고!
그렇지. 상체 빨리 들렸다. 고! 그렇지. 잘했어. 낫다. 팔 더 빠르게. 더, 더. 손도 올려줘. 오른손. 자, 고! 더, 더. 무릎 올려. 더 올려. 자, 고! 그렇지. 잘했어. 무릎 올려줘. 더 올려줘. 더 올려줘. 속도 내라. 더 내라. 더 내라. 자, 고! 손도 올려주고. 상체가 빨리 들렸다. 속도 더 내라. 더 내라. 더 내라. 더 내라. 옳지, 옳지, 옳지. 고! 그렇지. 손 더 때려내고. 발 뻗지 마라. 속도 내, 내, 더 내, 더 내, 더 내. 자, 손 빼고. 하나, 둘, 셋. 손 더 빼. 손 빼서, 손 빼서 해봐. 더 빼고 때려내고, 더 때려내고. 상체, 상체. 손 더 빨리 빼봐. 더 빨리 빼봐. 발치기 하고, 발치기 하고. 더 때려내고. 하나, 둘, 셋, 넷. 드라이브하고. 정신 높여. 속도 더 내, 더 내, 더 내, 더 내, 더 내. 하나, 둘, 셋, 넷. 팔 더 빼. 더 빠르게. 발치기. 아이고, 아이고, 속도 내고, 속도 내고. 고! 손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손 더 빨리 빼. 속도 더 내, 더 내, 더 내. 손이 빠진다. 팔꿈치를 빠지고. 더, 더, 더. 왼팔 더 빼라. 정신 높이고. 오른손 안 올라간다. 오른손 이용을 한다. 오른손. 상체 더 줘라, 더 줘라, 더 줘라. 손 더 빼줘라. 더 빼라, 손. 드라이브하고. 때리내는 소리가 안 들리잖아. 고! 팔 더 빼. 팔 더 빠르게 해봐. 더 빠르게 해봐. 무릎 올려. 속도 내라, 더 내라, 더 내라. 오른손 이용하나. 더. 왼다리 드라이브. 무릎 올려. 속도 내, 더 내, 더 내, 더 내. 자, 고! 하나, 둘, 셋. 팔 더 빼고. 턱 당겨줘라, 턱. 고! 더 붙여, 더 붙여, 더 붙여. 고! 더 올려주고, 더 올려주고, 무릎 돌리고. 늘어난다. 팔치기 빠르게. 자, 돌고. 바로 저기 속도 붙여. 고!
팔 빠르게, 팔 빠르게. 턱 당겨줘, 턱 당겨줘. 팔 빠르게 해봐. 뒤꿈치 다 당긴다. 야, 속도 와 이리 죽노? 안 돼. 고! 무릎 올린다. 바로 내려. 왼팔 옆으로 간다. 자, 준비. 자, 출발. 바로 출발. 자, 고! 팔치기, 팔치기, 팔치기. 턱 당겨줘. 턱 당기고. 팔치기. 속도 내, 더 내, 더 내, 더 내, 더 내. 드라이브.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무릎 올려봐. 좀 더 올려. 팔치기 바로. 팔치기 바로. 자, 바로 피칭, 피칭. 팔치기 하고. 고! 턱 당겨주고, 턱 당겨주고, 턱 당겨주고, 팔치기 하고, 턱 당기라니까. 턱 안 당긴다. 팔치기 하고, 무릎 올리고, 팔 빠르게, 더 빠르게. 손 펴, 손 펴. 고개 왔다 갔다 하지 마라. 자, 바로 돌고, 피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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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칭. 자, 고! 고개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팔치기 해라, 팔치기 해라. 더 해라. 턱 당겨주고, 무릎 올리고, 더 올리고. 뒤꿈치 왼다리 드라이브 해야 돼. 왼다리. 팔 빠르게 해야지. 더 빠르게 해야지. 무릎 올리고. 자, 피칭. 속도 붙여, 속도 붙여. 자, 고! 팔을 더 빠르게 해봐. 더 빠르게. 발바닥 다 대는데 때려내라, 때려내라. 더 때려내라. 무릎 더 올리자. 왼다리 드라이브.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팔치기 바로 턱 당겨줘. 보폭 크다. 자, 바로 돌고, 바로 돌고. 늦다, 늦다, 늦다. 바로 돌고. 피칭. 고! 팔치기 빠르게, 팔치기 빠르게. 더 빠르게. 턱 당겨주고. 무릎 안 올라간다. 무릎 올려, 무릎 올려. 왼다리 드라이브. 하나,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던져줘. 둘, 셋. 오늘 15개. 넷, 밀어주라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열아 늦다. 아홉, 열. 하나, 누워서 받지 말고. 둘, 머리 위로 던져줘. 셋, 머리 위로 던져줘. 넷, 다섯. 자, 이제 발목. 아, 만세, 만세. 자, 시작. 하나, 둘, 더 완전히 더 올라오고, 셋, 우열아 늦다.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뻗어라. 태수야, 더 뻗어라. 아홉. 나겸아 더 올려줘야지, 이 새끼. 더 뻗으라고 하고 있네, 지금. 둘, 셋, 돌려주고, 넷, 다섯. 자, 발목, 하나, 둘, 셋, 넷. 발 더 올려주고, 태수. 다섯, 여섯. 상체가 더 많이 올라와야지. 다리만 놓고만 하지 말고. 여덟, 아홉. 상체 더 올라와. 열, 하나. 공이 안 간다, 태수야. 공이 안 간다고. 공이 뒤로 안 간다고. 더 들러라. 발을 올려줘봐. 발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해. 둘, 셋, 넷. 발 대지 말고. 다섯. 발을 올려봐. 다리를 올려봐봐. 발 대지 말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더 내리라, 우열아. 우열아, 더 내리라. 태수야, 더 내리라. 더 내리라. 하나, 둘, 셋. 틀었다가 던져. 우열아, 틀었다가 던져라. 여섯, 일곱. 틀고, 틀고. 발 대지 말고. 우열아, 발 대잖아. 뒤꿈치 다 대잖아, 임마. 현진아, 밀어주라. 밀어주라. 던져주지 말고, 나겸아. 밀어줘. 밀어줘. 더 밀어주라. 현진아, 밀어줘. 던져주라니까. 그렇지. 더 밀어줘. 내가 나중에 현진이 니 해줄게. 어떻게 하는지. 자꾸 던지나. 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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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고. 자, 시작, 시작. 빨리 해라. 그 시끄럽다. 위로 던져라, 위로. 더 세게. 허리 힘으로 던져라. 더 뒤에, 더 뒤에, 더 뒤에. 아이고야, 이거. 던져주지만 밀어주라. 머리 위쪽으로 던져주라니까. 밀어줘. 넷, 다섯. 상체 더 올라온나. 여섯, 일곱. 질러줘라. 우열아, 머리 위로 던져주라. 좀 더 빨리 던져줘. 받자마자 바로 던져줘. 셋, 넷, 다섯. 아이고. 하나, 둘, 발이 안 내려가게 나겸아. 셋, 더 올라와야지. 넷, 다섯, 발 더 올라와야지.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여섯, 일곱, 여덟. 상체가 안 올라온다. 상체가 너무 안 올라온다. 아홉, 열. 발 더 들어봐라니까. 하나, 그렇지. 둘, 그 상체 더 올려봐봐. 셋, 넷, 다섯, 둘, 피스트. 아, 뭐 해, 먼저 해. 발 더 들고, 발 더 들고, 발 대이면 안 돼. 현진아, 타임이 없다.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타임이 어디 있노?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둘, 셋, 넷, 다섯. 더 내려가고, 더 내려가고. 배 아파가지고 지금 막 깽깽거리는 것 같아. 더 내리고. 발 대지 마라. 현진아, 현진아, 공이 댈 정도까지 내려가라니까. 더. 자, 빨리 하자. 옳지, 옳지, 옳지. 되는데 왜 안 하노? 자, 준비. 자, 시작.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발 대지 말고, 발 대지 말고. 효준아, 효준아. 아, 나겸아. 더 강하게. 좀 더 강하게.
예? 현진아, 데이자마자 바로 해라. 데이자마자 바로 해라. 더 세게, 더 세게. 나경아 허리가 약하다, 이거. 이거 빼, 이거 빼. 그렇지, 현진 좋아. 나경아 1m도 안 올라간다. 좀 낫다. 더 올려봐라. 좀 더 올려봐라. 몇 개 남았어? 10cm 더 앞으로 가라. 안 되겠다. 자, 시작. 허리 들었다가 던져. 계속 못 받으면 좀 더 앞으로 가라. 더 앞으로 가라. 자, 시작. 못 받으면 계속 빼라. 치지 마라. 시작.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그러니까. 자, 시작. 완전히 허리를 들었다가 던져봐봐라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허리를 들고, 얼굴 보고, 던질 만한 거 보고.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안 갑니다, 형님.
야, 이건 9시에 맞춘다, 이렇게. 야, 빨리 좀 하자. 와, 따. 현진아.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던져줘, 머리 위로. 둘, 좀 더 빠르게. 넷, 넷, 다섯, 여섯, 일어나서 받아라. 효준아, 일어나서 받아라. 여덟, 아홉. 공 더 뒤에서, 더 뒤에서. 공이 바닥이 될 정도까지 내려가. 그렇지. 흘러줘라. 둘, 셋, 넷. 누워서 받는다. 빠르게 해라, 빠르게. 호윤아, 좀 빠르게 해보자. 그렇지, 좀 더 빠르게. 공이 뒤에 갔다가, 효준아, 공이 뒤에 갔다가, 그렇지. 그렇지, 슬루나. 자, 태수, 우연히 손바닥을 강하게 때리면 된다는 느낌으로 해봐. 현진아, 현진아, 호윤이 말 안 들으면. 하나, 둘, 공 뒤로 가야지. 공이 완전히 뒤로 갔다가, 그렇지. 넷. 호윤아, 상체를 조금 더 빨리 당겨봐봐. 그렇지. 그러면 금방 간다. 다섯 개, 다섯 개 더. 늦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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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다. 쉬지 말고, 호윤이 쉬지 말고. 발을 올려봐. 발을 무릎 올리지 마. 발을 올려봐봐. 그렇지. 발을 올리면 훨씬 편해. 자, 시작. 배트 좀 펴줘봐봐, 이래. 자, 시작. 시작, 시작. 시작했으면 쉬면 안 돼. 끝날 때까지. 오이씨. 빨리 하자. 더 크게, 더 크게. 호윤아, 더 크게. 키는 제일 크다, 이거. 자, 빨리 하자.
발 더 대이고, 발 더 올리고, 발 더 올리고, 발 더 올리고. 빨리 하자. 이거, 야, 이거 유튜브 지금 조회수가 안 나온다. 영상, 그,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열심히 안 한다. 그냥 찍은 거 다 그냥 올릴 건다, 그냥. 발 더 올리고. 호연아, 호연아, 자꾸 치나. 더 크게 만들, 될 때까지, 될 정도까지 내려가 봐라니까. 어째, 더 내려라니까? 서준아, 왼쪽은 안 내려가잖아. 자, 이제 일체 하나씩 뺀다. 더 틀어라, 더 틀어라, 더 틀어라. 좀 빠르게 해봐봐. 서준아, 더 빠르게 해봐. 발 대지 마. 틀었다가 던져줘, 틀어줘. 세게 밀어줘라, 태수야. 140km. 140kg짜리로 밀어줘 봐봐. 자, 시계. 자, 시작. 바로 발 대면 하나씩 뺀다. 효준아, 네 발만 보고 있다, 내가. 효준아, 네 발만 보고 있다, 내가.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호연이 쉬지 말고. 안 돼. 틀어주고 던지라. 세게 밀어줘라. 더 틀었다가, 더 틀었다가, 호연이 더 틀었다가. 바로 밀어줘. 세게 밀어줘. 이제 판, 이제 내가 민다, 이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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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말고. 됐어. 이제 내가 밀어줄게. 너무 살살 미는 것 같아서. 세게 밀어라, 세게 밀어라. 호연아, 세게 밀어줘라. 그렇지. 야, 이 코 깬대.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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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그렇지. 그렇지. 좋다. 호연이 좋아. 근데 늦다, 늦다, 늦다. 대이자마자 바로 던져. 대이자마자 바로 던져. 그래. 그렇지. 바로 대이자마자 바로 던져. 이 뒤통수 다 깬다. 더 세게 던지라. 호연이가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던지라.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그렇지. 허리 힘으로, 허리 힘으로, 허리를 들었다가 더 세게. 하나. 몇 개 했노? 호연이 몇 개 했노? 빨리, 빨리 하자, 빨리 하자. 클럽 지금 온다.
허리 더 들어봐봐. 허리 더 들면 될 것 같아. 그렇지. 이거 하나 치주자. 조금 앞으로, 됐어. 조금 앞으로 가주자. 시작. 허리를 들었다가. 네. 그런 식으로 던져봐봐. 그럼 다 투수가 앞에 안 와도 된다. 얘라 받아줘라, 받아줘라. 좀 놔줘, 놔줘라. 아, 제일 시간 오래 걸려. 효준아, 니 때문에 한 10분 걸리겠다. 제일 최장 시간이다. 빨리 해라. 쉬지 마라. 뭐 일곱이고, 임마. 지금 받지도 못했는데. 됐어. 그래서, 뭐하노? 지금 쉬는 시간이가. 호윤아, 쉬는 시간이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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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쉬는 시간 아니다. 아니, 더 들었다가, 더 들었다가, 더 들었다가. 이거 하나 빼자. 받았잖아. 예. 몇 개 남았노? 뭘, 제대로 몇 개 안 할 것 같은데, 라스트로.